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함께했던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안디옥교회 파송 선교사로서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전도 여행을 했죠. 그 기간이 약 10여 년쯤 됩니다. 그 중에서 데살로니가는 그가 2차 전도 여행 때 처음 들렀습니다. 2차 전도여행은 바울 개인의 선교 여정뿐만 아니라 기독교 선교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 있죠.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기를 원했으나 뜻대로 되지 않았던 바울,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았고 마게도니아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그 모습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고 순종하여 에게해를 건넜습니다. 지금의 북마케도니아 지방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네압볼리를 거쳐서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고요. 데살로니가에서 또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는 열심히 듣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반대하는 사람들, 시비하는 사람들, 공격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때문에 그에게는 늘 열매도 있었지만 박해와 고난도 따라다녔죠. 데살로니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방해자들의 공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랴부랴 그 장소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이 늘 마음에 걸렸던 바울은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기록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미안한 마음, 다시 가고 싶은 마음, 못다 하지 못한 이야기를 보충하고 싶은 마음, 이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쓸 때의 바울의 심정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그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다 전하지 못했던 가르침, 교훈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구원받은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큰 기쁨과 은혜를 누렸지만, 그러나 그것은 사실 시작에 지나지 않는 거죠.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일 것입니다. 편지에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삶, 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 등등의 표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표현이 있죠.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거룩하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부르심의 목적, 구원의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하게 사는 삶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삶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겠죠. 그런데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는 몇 가지를 강조합니다. 그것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의 모습과 관련된 것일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성적으로 순결한 삶입니다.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이라고 하는 선물을 바르게 사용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라는 거죠. 데살로니가도 매우 큰 도시였고 항구 도시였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았고 자유분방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헬라 문화에 젖어 살았었죠. AD 1세기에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헬라 세계에 널리 퍼져갔는데 그 과정 중에서 헬라 문화에 젖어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과 가장 대척점에 있었던 것이 바로 성적인 윤리였습니다. 성적으로 자유를 부르짖는 삶, 방종하는 삶, 동성연애와 쾌락을 추구하는 삶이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독교는 순결한 삶, 가정 안에서의 성과 사랑을 강조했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삶의 모습에 젖어서 사는 사람들에게 성적으로 구별되고 거룩하고 숭고한 삶을 강조하는 것, 그렇게 새롭게 reorientation 하는 것, 이것이 그 시대의 복음이 가장 강조했던 메시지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바울은 검소하고 근면한 삶을 강조합니다. 자기 스스로도 직업을 가졌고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다고 설명합니다. 사람들에게도 남에게 도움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자기에게 주신 건강과 시간과 직업을 활용하여 열심히 일하고 그 땀의 수고대로 열매를 먹으며 그것으로 행복을 누리며 다른 사람을 도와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귀담아 들어야 될 교훈의 말씀인 줄로 압니다. 서로 사랑하는 삶에 대해서도 강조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화목하게 지내라는 것. 그 시대의 시민으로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피스메이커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 분쟁과 다툼이 아니라 협력과 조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사회적 관계를 원만하게 하는 삶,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서의 거룩함도 빼놓지 않고 강조하죠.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주 안에 굳게 서는 삶, 믿음의 반석 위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 그리고 남은 인생의 목표를 거룩한 삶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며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에 합당한 삶, 거룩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장차 다가올 미래, 즉 종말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었죠. 이 세상의 끝이 끝이 아니라는 것, 언젠가 다시 주님께서 오실 것이라는 것, 그때 믿음의 사람들은 다 살아나서 주를 맞이하고 주님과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소망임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혼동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현재와 구별된 것이 아닙니다. 현재와 미래는 서로 연결되어 있죠. 즉 우리가 미래의 그 자리에 서기 위해서는 오늘 이 순간 거룩하게 살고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데 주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미래에 관심을 너무 갖는 나머지 현실을 도피하거나 현실을 소홀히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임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준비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지금이라는 시간을 가장 올바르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내용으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 즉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완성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실수하고 넘어졌어도 다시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주님을 믿는 방향으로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순종을 선택한다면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흠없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 갈 것입니다. 삶은 늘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지루하기조차 합니다. 답답한 일들도 참 많죠.
그러나 이런 고난을 견뎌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오히려 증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강한 믿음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며, 주님 앞에 다시 서게 될 때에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그리고 옳다 인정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우리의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의 사명을 완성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통하여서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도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늘 부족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늘 마음에 품으면서 그 성품을 닮아가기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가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다시 뵈올 때까지 결코 이 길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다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